하나증권 제2회 대한테니스협회장배 전국 테니스대회 여자 18세부 단식 준결승 경기 중앙여고 오지원 선수와 김포GS 최서윤 선수의 맞대결, 김남훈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나갔어요.
네, 지금 포인트 2점을 따낸 최서윤 선수의 서브입니다. 네, 이렇게 계속되는 최서윤의 서브. 계속해서 랠리가 길어지는데요.
나갔어요.
네. 아, 지금도 공격 한번 시도해봤던 오지원 선수인데요. 좀 길게 벗어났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오지원 선수 공격에 나섰는 또 자신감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자, 포인트 공격 그리고 찬스예요. 아, 그러나 여기서 미스. 자, 지금은
또 내일 또 작전을 또 세울 겁니다.
그렇습니다. 서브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자, 공격 주도권을 갖고 오지원.
그렇죠?
자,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길 랠리가 양 선수 이어지는데요. 자, 회전을 줬습니다. 아, 막아내지 못했어요. 이렇게 오지언 선수가 여섯 번째 게임을
어떤 영향을 줄지 또 지켜봐야겠어요.
네, 이번에 백핸드 공격 한번 시도해봤던 오지언 선수인데요.
네. 좋은 타점을 또 만들어내야 되겠어요.
자, 스텝을 살짝 좀 잃었던 최서윤. 자, 공격 들어갔어요. 찬스입니다. 자, 네트 맞고 안쪽 떨어졌어요. 다시 한번 찬스.
<laughs> 내주고 있는 최서윤 선수인데, 다시 좀 집중해야 됩니다.
살려내. 자, 들어왔어요. 넘기지 못했고요. 이렇게 여덟 번째 게임 오지언 선수가 가져가면서 스코어.
괴롭힐 필요가 있었는데 좀 아쉬운 볼이 나오고 말았어요.
아, 지금 공격이 네트에 다시 한번 걸리면.
다시 듀스가 됐습니다.
자, 오히려 오지언에게 찬스입니다. 찬스를 살리면서 어드밴티지 가져가는 오지언입니다.
네.
백핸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최서윤 선수. 아, 지금 움직이지 못했어요. 오지언 로 팽팽하게 맞서 있습니다. 자, 듀스 상황입니다.
자, 이 볼도 받아칩니다. 자, 집요하게 노려봤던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 보이는 오지원 선수입니다.
아,
브레이크 포인트 찬스를 맞고 있는 최서윤. 네트 맞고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그때 또 흔들려서도 안 되겠고요.
그렇죠.
결국 듀스까지 이끌고 온 최서윤. 네, 포에요.
네.
조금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낮게 잘 붙였어요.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하하하하.
아, 길었던 랠리.
모든 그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웃인가요?
자, 벗어났다는 네, 판정이 나왔고요.
끝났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최서윤 선수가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결승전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싱크론 아카데미 추혜성 선수와 내일 단식 우승자를 가리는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서윤 선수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나이입니다. 결승까지 진출했고 또 반대 이제 올라와 있는 추예성 선수도 지금 중학생이에요.
그렇죠.
이번 대회 18세부 어떻게 보면 가장 높은 이제 나이인데 그게 나이에 어린 선수들이 지금 결승을 맞대결을 지금 남겨두고 있습니다. 또 내일 경기 아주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결승전 또 마지막 진출자까지 가려지게 된 여자 단식, 이 18세부 단식이 되겠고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여자 18세부 복식 결승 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양구 테니스파크입니다.